국산 4등급 말들의 1800m 승부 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승리공주, 5번 K파워풀, 안쪽 1번 화이트칼라 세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 그중에서 선행을 노리는 5번 K파워풀 임다빈 기수와 함께 먼저 선두에 나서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레이팅으로 출전한 5번 K파워풀 선두, 다시 안쪽에서 1번 화이트 칼라가 치고 나오면서 선두 자리를 뺏어내고 있습니다. 3세마인 1번 화이트 칼라가 선행 1마신 앞서 나갑니다. 2위로 밀려있는 5번 K파워풀, 역에 4번 서울돌풍이 3위로 따라갑니다. 4위는 9번 롯본기 드래곤, 5위는 안쪽 8번 MK리. 길게 늘어지는 전개를 보이면서 이 코너를 선해 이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번 화이트 칼라와 격차 좁히는 5번 K파워풀, 역에 4번 서울돌풍과 9번 롯본기 드래곤까지 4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이제 나란히 4마리의 접전이 펼쳐지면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선두 다시 5번 K파워풀로 바뀌었습니다. 안쪽 1번 화이트 칼라는 4위까지 밀려났고 바깥쪽 4번 서울돌풍이 2위로 올라섰습니다. 3위는 바깥쪽 9번 롯본기 드래곤과 안쪽 1번 화이트 칼라의 접전, 여기에 8번 MK리가 5위입니다. 6위는 2번 승리공주, 7위는 바깥쪽 10번 영원자이언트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위권에는 11번 강철전사와 6번 골드베르크, 3번 어메이징 록이 뒤쫓습니다. 가장 뒤에 7번 시크릿 왕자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5번 K파워풀 단독 선두로 4코너를 접어들었습니다. 바깥쪽으로 4번 서울돌풍이 계속해서 추격하는 가운데 안쪽에 1번 화이트 칼라와 8번 MK리가 3, 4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5번 K파워풀과 바깥쪽 4번 서울돌풍 두 마리 격차 1마신차로 유지되고 있고 한가운데를 노리는 8번 MK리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루이스 기수 한정 8번 MK리와 바깥쪽 빠르게 치고 나오는 10번 영원 자이언트, 아직까지는 4위권 선두권 나서고 있는 8번 MK리 안쪽 5번 K파워풀을 제쳤습니다. 선두는 8번 MK리 안쪽 5번 K파워풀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10번 영원 자이언트입니다. 8번 5번 10번 8번 MK리를 앞세우고 5번 K파워풀 10번 영원 자이언트였습니다. 루이스 기수가 이렇게 또다시 눈도장을 찍습니다. 8번 MK리와 함께 루이스 기수가 중반 한가운데서 치고 나오면서 결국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8번 MK리 안쪽 5번 K파워풀, 바깥쪽 10번 영원 자이언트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4위는